킹 오브 싱어 이 구 회에서 강문경, 한복 춤으로 트로트 음악계의 지각변동. 십 분간의 박수. 이게 정말일까? 최근 방송된 킹 오브 싱어 이 구 회에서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선보인 한복을 입고 춤을 추는 무대는 트로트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강문경은 그동안 트로트 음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기존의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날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며 혁신을 일으킨 순간이었다. 트로트와 현대적 해석의 만남. 강문경의 무대는 그동안 트로트 음악이 지닌 전통적인 색깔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독창적인 시도를 보여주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한복을 입고 춤을 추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한복은 한국 전통 의상으로 그 자체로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트로트와 결합되면서 전혀 새로운 느낌을 자아냈다. 이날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한복을 입고 춤을 추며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표현했다. 전통적인 춤사위와 현대적인 비트가 결합된 이 무대는 그동안 트로트에서 접할 수 없었던 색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또한 그녀의 강렬한 표현력과 함께 한복을 입고 트로트를 부른다는 시도는 그 자체로 매우 파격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 십 분간의 박수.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그녀의 독창적인 공연에 대해 큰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특히 강문경이 선보인 한복춤과 트로트의 결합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문화적 상징성을 지닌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십 분간 끊임없는 박수로 그 감동을 표현했다. 이러한 반응은 강문경의 공연이 얼마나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는지 잘 보여준다. 이번 무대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예술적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길을 열었다. 십 분간의 박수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관객들이 그녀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강문경은 이 무대를 통해 단순히 음악적인 성취를 넘어서 문화적이고 예술적인 가치를 동시에 전달한 셈이다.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 강문경의 한복 춤은 트로트라는 음악 장르가 가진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서 벗어나 그녀는 현대적인 스타일을 도입하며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트로트는 그동안 주로 고전적인 이미지로 받아들여져 왔지만 강문경은 그 틀을 깨고 음악의 영역을 확장시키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다. 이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강문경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음색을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요소로 결합하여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와 접근 방식을 제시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의 영역을 넘어서 다양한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킹 오브 싱어 이의 역사적인 순간. 이번 킹 오브 싱어 이 구회는 강문경의 무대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방송이 진행될수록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 장르로 여겨지지 않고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했다. 킹 오브 싱어 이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들의 경쟁의 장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변화를 선도하는 무대로 자리 잡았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다. 그녀의 시도는 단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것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해 새롭게 재창조하는 것이었다. 이러한 변화는 향후 트로트 음악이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중요한 힌트를 제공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위한 도전. 강문경의 한복춤은 단순히 개인적인 예술적 성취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위한 도전이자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음악이 단순히 소리를 넘어서 감정을 전달하고 문화를 표현하는 중요한 예술 형식임을 재확인시켰다. 트로트 음악은 그동안 많은 변화를 겪어왔다. 그러나 이번 강문경의 공연은 그 변화를 한층 더 혁신적으로 이끌어갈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낸다. 그녀가 보여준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의 결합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할 것이다. 강문경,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다. 강문경은 이번 킹 오브 싱어 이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다. 그녀는 단순히 과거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전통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개척했다. 그녀가 보여준 무대는 이제 트로트 음악을 정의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번 무대를 통해 강문경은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을 이끌어가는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확립했다.
그녀가 선보인 한복 춤은 단순히 예술적 도전이 아니라 음악과 문화를 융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혁신적인 순간이었다. 영탁의 이천이십사 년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그가 음악적 여정에서 쌓아온 경험과 감정을 팬들과 나누는 중요한 자리이다. 특히 이번 앙코르 공연은 그동안의 음악적 진화와 변화가 결실을 맺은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영탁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며 그가 선보일 새로운 스타일과 감동적인 무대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있다. 영탁은 콘서트를 통해 관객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특별한 무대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공연은 음악적 깊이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섬세한 감정선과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큰 감동을 준다. 영탁은 매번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자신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그대로 전하려 한다. 그가 선보인 여러 무대는 각기 다른 매력과 특색을 지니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특히 그의 음악적 접근 방식은 늘 새롭고 혁신적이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차원의 음악적 표현을 선보이고 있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가 보여준 예술적 진화의 상징적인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번 공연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하며 그의 음악적 성숙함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영탁의 공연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범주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요소와 스타일을 결합한 예술적인 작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은 팬들에게 큰 의미를 지니며 이러한 경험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예술적 가치가 담긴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 또한 영탁은 그의 무대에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우길걸 우겨와 같은 곡에서 그는 트로트와 록을 결합하는 시도를 통해 기존의 트로트 음악에서 볼 수 없었던 색다른 매력을 만들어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혁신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시도였다. 그는 이러한 시도를 통해 트로트를 단순히 감성적이고 전통적인 곡으로 한정짓지 않고 현대적이고 신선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에서 기대되는 또 다른 특징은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무대에서 그들과 함께 느끼고 공유하는 경험을 만들어간다는 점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 함께 감동을 나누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려 한다.
이러한 소통의 방식은 그의 음악적 진화와 함께 발전하며 팬들에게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닌 영탁과의 특별한 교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가 지난 공연에서 얻은 경험과 감동을 바탕으로 새로운 감동을 창출하는 자리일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번 공연에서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있으며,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공연이 아닌 문화적이고 예술적인 경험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더한다. 영탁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자신만의 예술적 영역을 더욱 확장하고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전할 것이다. 영탁의 음악은 단순히 그가 부르는 노래가 아닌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이 고스란히 담긴 작품이다. 그는 매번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음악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이번 앙코르 공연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과거의 공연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감동과 의미를 창출하고자 하는 영탁의 예술적 열정이 담긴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제 영탁이 음악을 넘어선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음을 인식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음악을 통한 소통과 감동, 그리고 예술적 탐구의 자리가 될 것이다. 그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는 점점 커져가고 있으며 영탁은 그 기대에 부응하는 무대를 선보일 준비가 되어 있다. 영탁의 이번 앙코르 공연은 단순히 그의 과거를 되돌아보는 자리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를 바탕으로 한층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예술적 표현을 보여줄 것이다. 이번 공연은 팬들에게 단순히 다시 한번 그의 과거의 공연을 즐기는 기회를 넘어서 새로운 차원의 음악적 경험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영탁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는 그가 보여주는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날 것이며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이번 앙코르 공연에서 영탁은 그의 음악적 스타일을 더욱 진화시키고 팬들에게 그의 예술적 탐구와 발전을 몸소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영탁은 그동안 음악적 색깔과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왔다. 그의 트로트는 더 이상 단순한 감성적인 곡이 아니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과거와 현재를 잇는 독창적인 작품을 만들어냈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해석으로 풀어내며 그만의 독특한 무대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특히 영탁은 공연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 나갔다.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표현을 보여주었고 그 덕분에 팬들은 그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느끼고 있다. 이번 앙코르 공연에서도 그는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중시하며 그들이 느낄 수 있는 감동을 더욱 극대화할 것이다. 영탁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팬들과의 감정적인 연결을 더욱 공고히 다지며 무대 위에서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영탁은 과거의 영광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를 찍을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번 공연에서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 어떤 새로운 음악적 탐구를 보여줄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다. 영탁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그 자체로 예술 작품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트로트의 한계를 확장시키고 있다. 이번 앙코르 공연은 그가 이룬 음악적 진화의 과정을 확인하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더 넓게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다. 영탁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모든 순간을 관객과 소통하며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리로 만든다. 그의 무대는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이 깊게 스며들어 있는 순간들로 가득하다. 팬들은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그가 어떤 변화를 통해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을지에 대해 끊임없이 궁금해하며 기다리고 있다. 영탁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그동안의 열정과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영탁은 최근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사에서 심사위원으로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아낌없이 조언하며 그들의 장점을 끌어내고 부족한 부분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왔다. 그의 심사위원으로서의 모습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적 깊이와 진지한 태도를 느끼게 해주었고, 이는 그가 앙코르 공연에서도 음악적 성숙함을 더욱 확립할 수 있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단순히 그가 보여준 공연의 재현이 아니다. 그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갈 것이다. 팬들은 그가 새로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서 어떤 변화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그가 어떻게 음악적 진화를 거듭하는지에 대해 큰 기대감을 느끼고 있다.
영탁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고 그의 음악적 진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이번 공연은 또한 영탁이 그동안 이루어낸 음악적 성과를 되돌아보는 자리가 아니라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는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실험을 통해 더 높은 예술적 경지로 나아가고 있다. 팬들은 그의 도전적인 모습과 끊임없는 성장을 통해 앞으로의 공연이 어떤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지 기대하고 있다. 영탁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그동안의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진화한 모습으로 팬들을 맞이할 것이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새기는 무대가 아니다. 그는 이번 공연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변화를 선보이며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위한 특별한 기회를 만들고 있다. 특히 이번 앙코르 공연은 그동안 보여준 트로트의 전통을 넘어 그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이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과거의 장르로 남지 않고 영탁을 통해 현대적인 변화를 거쳐 새로운 예술적 경지로 나아가고 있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의 예술적 실험과 도전이 담긴 무대다. 그가 선보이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곡들은 팬들에게 이전에는 느끼지 못한 신선한 감동을 선사한다. 예를 들어 그의 음악적 실험 중 하나인 꿈에서는 조용필의 명곡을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겨울이야에서는 감성적인 발라드의 진수를 보여준다. 이러한 실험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한정되지 않고 여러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기회가 된다. 또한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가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더욱 깊이 있게 나누는 자리이기도 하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이 전달하려는 메시지와 감동을 팬들에게 온전히 전달하기 위해 항상 노력한다. 그가 팬들과 나누는 소통의 방식은 단순한 공연의 형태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 교감을 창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가장 중요시하며 그와 팬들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특별한 순간을 경험하게 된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에서는 그동안의 음악적 여정을 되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하다. 팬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그가 걸어온 길과 그 과정에서 느꼈던 감정들을 되새기며 그가 음악적으로 한 단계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확신한다. 영탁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는 수준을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와 발전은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며 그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가 단순히 과거의 공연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팬들은 그가 무엇을 준비했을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안고 공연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 기대는 공연을 향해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 영탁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그동안의 음악적 성취를 넘어 더욱 진화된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영탁의 무대에서 중요한 점은 그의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가 공연을 통해 전달하는 감동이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가 보여주는 감정의 진폭은 공연을 단순히 음악적인 경험으로 끝내지 않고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낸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며 관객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영탁은 이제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그만의 예술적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들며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한 새로운 트로트를 창조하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혁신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하고 있으며 영탁은 그 중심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영탁의 앙코르 공연은 그가 이룬 음악적 성취와 변화를 그대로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와 음악적 발전을 기대하며 그의 공연을 기다리고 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영탁의 예술적 진화와 변화가 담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것이다. 팬들은 이번 앙코르 공연을 통해 영탁의 음악적 성숙함과 감동을 함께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